안녕하십니까. 농촌진흥청 농산업경영과장 우수곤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 농식품 소비 트렌드 발표 대회의 일부 주제인 농식품 소비 10년을 돌아보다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농식품 소비자 패널 자료 소개, 농식품 소비 10년을 돌아보다, 지난 10년의 농식품 구매 키워드, 미래를 위한 준비 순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촌진흥청 농산업기획과에서 운영하는 농식품 소비자 패널 조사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농식품 소비자 패널 조사는 농촌진흥청의 연구개발 방향 설정과 농업인 마케팅 지원을 목적으로 2009년 12월부터 조사를 시작하여 현재 이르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1486가구를 소비자 패널로 운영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약 1200만 건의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농식품 소비자 패널 자료는 소비자 가구의 일자별 농식품 구매 영수증을 가계부에 기록하는 방식으로 수집됩니다. 이 자료에는 농식품 구매 시기별, 농식품 구매 특성 등 세부적인 농식품 정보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최근 10년간의 농식품 소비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비자 가구의 농식품 구매 변화를 살펴보니 외식과 가공식품은 증가하고 있는데 반해 신선식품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신선식품과 가공식품 구매액은 비슷하였으나 점차 가공식품 구매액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신선식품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전반적으로 구매액은 감소하는 가운데 채소, 특용작물 구매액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축산물 구매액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식량작물에 있어서는 쌀, 고구마, 감자 등과 같은 전통적인 식량작물 구매액은 줄었지만 귀리, 렌틸콩과 같은 건강식 관련 식량작물의 구매액은 늘었습니다. 채소 특작류에서는 배추, 무 등 김장채소와 같은 전통적인 채소 구매액은 감소했으나 깨, 표고버섯 등 특용작물 구매액은 증가하였습니다. 과일 과채류에서는 사과, 수박 등과 같이 깎아 먹거나 부피가 큰 과일, 과채류 구매액은 감소했으나 블루베리, 체리 등과 같은 작고 먹기 편한 과일, 과채류 구매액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축산물은 쇠고기와 돼지고기 구매액이 증가했으나 닭고기와 오리고기는 감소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연령대별 농식품 구매액을 살펴보면 구매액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은 30대 이하 가구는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지만 구매액 규모가 상대적으로 큰 60대 이상 가구는 커다란 변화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선식품 구매액이 감소하는 가운데 30대 이하 가구의 가공식품 구매액 증가폭이 60대 이상 가구보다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신선식품 구매액에서는 30대 이하 가구가 60대 이상 가구보다 식량작물, 채소류, 과일류 구매를 더 많이 줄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1인 가구가 늘어나는 가운데 1인 가구와 4인 가구의 농식품 구매 형태를 비교해보니 1인 가구는 4인 가구보다 신선식품 구매 비중은 작지만 가공식품 구매 비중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류별로 보면 1인 가구가 4인 가구보다 축산물 구매 비중이 확대되었으나 과일류 구매 비중은 감소하였습니다. 한편 1인 가구 중 30대 이하가 40대 이상 가구보다 축산물 구매 비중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60대 이상은 다른 연령대보다 채소류 구매액의 비중이 높았습니다. 다음은 농식품 구매 변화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비자가 중시하는 농식품의 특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소비자는 건강, 안전, 먹기 편리함, 구입 용이성 등을 중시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결과적으로 소비자는 건강과 편의성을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10년간의 농식품 특성에 관한 소비자의 관심을 살펴보니 안전, 건강, 영양에 대한 관심이 특히 높아진 반면 고급스러움이나 크기, 당일 배송 등에 대해서는 커다란 변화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스턴트 식품이나 냉동식품은 건강면에서는 여전히 긍정적이지는 않지만 맛은 좋아졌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최근 소비자는 쓰레기 발생이 적은 농식품을 선호하는 경향입니다. 우선 건강과 관련된 농식품 구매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건강과 관련된 농식품 구매 변화를 슈퍼푸드와 케어푸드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슈퍼푸드는 2000년대 중반부터 소비자의 관심이 급증하였습니다. 슈퍼푸드는 블루베리, 토마토 등 다양한 기능성을 가진 농식품을 의미하며 2013년 이후 구매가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슈퍼푸드의 하나인 블루베리는 구매액이 2016년까지 증가하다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구매액은 전 연령대에서 늘어났으며 60대 이상 가구에서의 구매액 증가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2011년 이후부터 감소하고 있으며 40대 이하 가구의 감소폭이 50대 이상 가구보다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몬드나 호두는 구매액이 증가했다가 2010년 이후 감소하고 있으며 50대 이하 가구의 아몬드, 호두 구매액은 모두 감소하였으나 60대 이상은 오히려 크게 증가했습니다. 연령대가 낮을수록 감소폭이 큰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귀리는 아직 구매액은 적지만 2011년 이후부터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구매액이 늘어난 가운데 60대 이상 가구의 구매 증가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버 세대를 위한 케어푸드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65세 이상의 인구가 15% 이상을 차지하는 고령화 사회에 진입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실버 세대를 위한 케어푸드 중에서 죽류, 인삼 홍삼 제품, 두부 및 묵류의 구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죽류의 구매액과 구매수는 모두 증가하였으며 전 연령대에서 구매가 늘어난 가운데 특히 40대 이하의 구매액 증가가 가장 높았습니다. 인삼 홍삼 제품은 2011년 이후 구매액과 구매수가 모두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인삼 홍삼 제품 구매액은 모든 연령대에서 늘어나고 있으며 60대 이상 가구의 증가폭이 가장 큽니다. 한편 두부 및 묵류는 모든 연령대에서 구매가 감소하고 있습니다만 연령대가 높을수록 감소폭이 상대적으로 작은 특징을 나타내는 등 고령 친화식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음으로 편의성에 관련된 구매 행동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선편의 농산물의 구매액과 횟수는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채소류와 과일 과채류의 구매액은 늘고 감자, 고구마와 같은 식량작물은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나물류도 손질을 거쳐 바로 조리할 수 있는 나물류 구매가 증가하고 있으며 손질을 거친 나물류는 전 연령대에서 구매가 늘어나는 가운데 특히 50대 이상의 소비가 증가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양념 채소류도 손질을 거친 것의 구매가 늘어나고 있으며 깐마늘, 깐양파, 깐생강 등이 대표적입니다. 이처럼 신선편의 양념 채소류 구매액은 40대 이상의 연령대에서 늘어났으며 60대 이상의 구매액 증가가 두드러집니다. 채소나 과일 샐러드류도 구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샐러드는 30대 이하의 구매액 증가가 뚜렷한데 특히 젊은 세대의 다이어트 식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난 10년간 신선배추와 절임배추 구매는 감소한 반면 포장김치 구매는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역시 편의성을 추구한 소비자가 늘어났기 때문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모든 연령대에서 신선 및 절임 배추는 감소하고 포장김치는 증가하는 동일한 양상을 나타냅니다. 다만 연령대가 높을수록 신선 배추와 절임 배추 구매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은 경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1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가 늘어나면서 가정식 대체식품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가정대체식품의 구매액과 횟수 증가폭이 커지고 있으며 그 종류도 다양해지고 고급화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즉석밥은 구매액과 구매횟수 모두 증가세이며 모든 연령대에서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즉석식품은 구매액과 횟수 모두 큰 폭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석밥과 같이 모든 연령대에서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찬가지로 냉동식품도 즉석식품 구매 변화와 유사한 양상을 보였습니다. 냉동식품 구매액과 구매 횟수는 증가세를 보였는데 냉동식품 구매액이 적은 60대 이상 가구의 구매액 증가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조리된 즉석 반찬은 꾸준히 감소하다 최근 들어 다시 증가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특히 30대 이하 가구의 즉석 반찬 구매액의 증가폭이 큰 경향을 보입니다. 한 끼 식사로 구성된 반조리 식재료 세트인 밀키트 구매가 늘어나는 가운데 구매 횟수에서 한식이 외국식보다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밀키트는 미국에서 젊은 가구를 중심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제품으로 향후 국내에서도 성장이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농식품 구매의 다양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미니오이, 애플수박, 미니 새송이 등과 같은 작은 크기의 농산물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니오이와 미니수박의 구매액과 횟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30대 이하 가구의 구매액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당도는 소비자가 중요시하는 정도가 높지만 만족도도 높은 편입니다. 과일 과채류 가운데 당도 표시 상품의 구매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비자가 구매하는 과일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열대 과일 구매액이 늘어나고 있으며 아열대 과일 중에서는 아보카도를 비롯한 백향과와 노니의 구매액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축산물도 구매하는 부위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과거 선호 부위였던 등심과 갈비, 삼겹살 등과 같은 구이용 부위는 여전히 구매의 주류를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는 돼지고기, 앞다리살 등 기존에 선호하지 않던 부위의 구매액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입산 축산물의 구입 비중도 늘어나고 있으며 수입산 쇠고기는 안심, 등심, 채끝, 앞다리살 등 구이용 부위의 구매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수입산 돼지고기도 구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수입산 돼지고기는 삼겹살 구매가 감소한 반면 목심, 앞다리살, 갈비 등은 구매가 늘어났습니다. 다음은 소량 구매와 비대면 구매가 반영된 구매 장소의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전통시장에서의 구매가 감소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여러 매장에 이동하면서 구매해야 하는 불편함과 위생적인 측면에서 신뢰도가 낮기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형마트에서의 구매도 감소하였는데 그 이유는 소비자의 소량 다빈도 구매 성향이 강해졌다는 점과 최근에는 구매 과정에서의 사람 간 접촉을 기피하는 것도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온라인에서의 구매는 크게 늘어났는데 그 이유는 구매의 편리성과 저렴한 가격 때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비대면 구매 트렌드와도 맞물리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 먹거리에 대한 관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신선도와 생산자의 얼굴이 보이는 것을 중시한 소비가 지역 먹거리 구매 확대로 이루어지며 특히 로컬푸드 매장에서는 지역산 채소를 구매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최근 10년 동안의 소비자 구매 행태 변화에 대한 분석을 통하여 몇 가지 시사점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품목 선택입니다. 농업인 여러분이 작목을 선택할 때 일시적인 유행보다는 중장기적인 트렌드를 바탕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이나 지역 농업인의 작목 선택을 따라하기보다는 전국적 수급이나 수익 가능성을 고려해야 하며 농식품마다 제품의 수명 주기가 다르기 때문에 제품의 수명 주기별 맞춤형 전략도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다양해진 소비자의 요구를 고려한 상품화도 필요합니다. 소비자가 농식품을 선택할 때 고려하는 요소를 고려하여 상품화하거나 품종의 다양화를 통해 이색적인 상품을 소비자에게 제안하는 것도 다양하게 대응하는 방법의 하나가 될 것입니다. 지역형 상품입니다. 영세한 농업인은 기업의 상품과 철저하게 차별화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가령 소량이지만 지역에 기반을 한 차별화 상품을 개발하거나 지역만의 요리 레시피를 제공하거나 교류를 동반한 지역 콘텐츠를 활용하여 소비자에게 밀착한 판매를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방식의 등장에 대응하여 농가 입장에서 대응이 가능한 부분을 철저히 파악하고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라인 구매에서 소비자가 기대하는 편리성과 가격 경쟁을 강화하면서 소비자가 우려하는 요인인 품질의 신뢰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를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발표한 소비자의 농식품 구매 행동의 변화 내용이 농업인의 마케팅 방향 설정에 조금이라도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